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삼십일 쪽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켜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관련된 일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우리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방한하셔서 여의도 광장에서 집회를 하셨습니다. 여의도 광장이 얼마나 넓습니까? 근데 그 넓은 광장이 전국에서 올라온 교인들로 아주 가득 차고 넘쳤습니다. 집회의 열기는 뜨거웠고 또 아주 은혜도 충만했습니다. 당시 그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인기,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가지는 그 인기는 뭐 오늘날 방탄소년단의 인기와 견줄만 했습니다. 뭐 대단했죠. 아, 그런데 아무도 예상치 못했는데 어, 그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제가 다니던 어, 장신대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근데 그날이 월요일이었기 때문에 신학교 수업이 없었거든요. 그런 걸 보면 아마 예정에 없던 아마 방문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생각지 못했던 뭐 스타가 나타났으니까 장신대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 빌리 그레함 목사님을 본 학생이 기숙사로 내려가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오셨다고 소식을 전하니까 외출을 하지 않고 그날 기숙사에 남아있던 그 학생들이 각자 성경책을 들고 빌리 그레함 목사님 앞으로 와서 사인을 받는 겁니다. 저는 기숙사생이 아니었지만 그날 아주 운 좋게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저도 제가 가지고 있던 아주 오래된 책, 아주 낡은 책에다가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사인을 받았습니다. 그 사인을 보면서 얼마나 기뻤는지 몰랐어요. 그 사인을 받고 난 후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나도 성경책에다가 받았더라면 두고두고 이거 기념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좀 자랑을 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있었고, 야, 이때 내가 좀 영어를 좀 할 수 있었더라면 사인을 받으면서 빌리 그레함 목사님에게, 아니 목사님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훌륭한 목사님이 되셨습니까? 저는 이제 막 신학을 공부하는 초년생인데 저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말씀 한마디만 주십시오. 그랬더라면 아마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뭔가를 말씀해 주셨을 거예요. 그러면 저에게 주신 그 말씀을 평생 제 마음속에 간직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생각지도 않은 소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고 하나님이 주시는 큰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그 만남이 소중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만남을 어떤 기회로 만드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냥 사인만 받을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 내게 주는 아주 소중한 말씀도 들을 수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은 공생애 삼 년 동안 정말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분을 만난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소중한 만남의 기회를 자신의 병을 고치는 일에 대부분 사용했다는 것이죠. 물론 아픈 사람의 입장에서는 병을 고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어떤 사람의 경우에는 그날 예수님의 만남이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 있는 만남일 수도 있는데 그냥 병만 고치고 끝나기에는 너무나 아쉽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뜻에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젊은 청년은 아주 특별한 경우예요. 이 젊은이는 병을 고치려고 예수님에게 찾아 나온 것도 아니고 또 뭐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궁금해서 그저 예수님을 한번 보려고 예수님을 찾아 나온 것도 아닙니다. 또한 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뭐 예수님하고 뭔가 시비하려고 또 예수님에게 나온 것도 아닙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청년이 예수님에게 나와서 묻는 질문입니다. 선생님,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또 근본적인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 질문을 예수님께 던진 것입니다. 이 질문을 받은 예수님은 그때 심정이 어떠셨을까? 지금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가고 계시는 중에 이 사건이 생긴 거거든요. 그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에 왜 가시고 있는 겁니까? 죽으러 가시는 겁니다. 왜 죽으러 가시는 겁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서 죽으러 가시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 젊은이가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것은 도대체 이 젊은이는 어떤 생각으로 예수님에게 나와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된 것일까? 우리도 궁금하지만 그 질문을 받은 예수님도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성경에서 이 젊은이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면 어, 십구 장 이십이 절 그 청년이 일단 젊은이라는 것이죠. 질문한 사람이. 그리고 재물이 많았다. 그러니까 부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동일한 인물을 어, 설명하는데 그 젊은 청년은 관리였다는 거예요.
젊은 나이에 관직에 있었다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럼 젊고 돈도 많고 사회적인 지위도 있고 이런 사람은 대부분 예수 믿기 어려워요. 뭐 아쉬운 게 있어야죠. 부족한 것이 없는데 뭐 굳이 교회에 나올 이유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런 젊은이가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예수님에게 나와서 선생님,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된 것이겠습니다. 생각해 보면 한 두 가지 이유가 있으리라고 생각해요. 젊, 젊음도 있고 뭐 돈도 있고 사회적인 지위도 있었지만은 뭔가 그래도 채워지지 않는 어떤 마음의 공허함이 커서 그래서 늘 그것 때문에 고민하다가 예수님에게 나와서 그런 질문을 하게 된 것은 아닐까. 또 다른 쪽으로 생각해 보면 이 젊은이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당시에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 방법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해보고 또 연구도 하면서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이만큼 내가 노력을 했으면 그러면 내가 정말 영생을 받을 수 있을 정도 된 것 아닐까? 아니면 뭔가 더 좀 부족한 게 있을까? 그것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 그리고 또 확인할 목적으로 예수님에게 나와서 또 이 질문을 했을 가능성도 있죠. 예수님과 오고 가는 대화를 보면 후자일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자, 이 젊은이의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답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이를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어, 선생님, 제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답변하신 내용인데 언뜻 생각하면 저게 무슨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될까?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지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의미는 이런 뜻입니다. 세상에 선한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는 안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만 선한 거라는 거죠. 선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시니까. 그러니까 선하지도 않은 인간이 선한 일을 했다 손 치더라도 그것은 상대적으로 선한 일 뿐이지 하나님의 기준에는 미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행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네가 묻는 그 질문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은 어떤 선한 일을 해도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이제 그 사실을 이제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조목조목 이 젊은이에게 어, 설명을 해줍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행하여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렇게 네가 나에게 물은 것이냐? 그렇다면 우선 계명들부터 지키라. 그러자 젊은이가 얘기합니다. 어떤 계명을 말하는 것입니까? 예수님 말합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아, 이것은 십계명 가운데 사람들에게 관련된 계명이죠. 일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은 하나님과 관련된 계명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을 주신 목적은 그 계명을 그냥 지키는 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에요. 살인하지 않는 계명을 지키고 간음하지 않는 계명을 지키는 그런 과정 속에서 이웃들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되고 이웃이 소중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이웃을 결국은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세요. 그래서 일 계명에서 사 계명도 우리가 지키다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왜 하나님이 이런 계명을 주시면서 또 이 계명을 지키라 하시는 거겠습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는 하나님이 왕이시고 주인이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성은 사랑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는 사랑으로 통치하시는 나라이기 때문에 사랑으로 충만한 나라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도 사랑할 줄 알고 이웃도 사랑할 줄 알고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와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젊은이는 그런 하나님의 의도를 잘 깨닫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선생님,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그 계명들은 제가 다 지켰습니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한 게 제게 있을까요? 되묻습니다.
아마도 그렇게 되물을 때 그 젊은이의 심정은 예수님에게 이런 대답을 기대했던 것 같아요. 아, 네가 정말 그 계명들을 다 지켰느냐? 그러면 너는 영생을 얻을 수 있겠다. 그만하면 됐다. 아마 이런 예수님의 대답을 기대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어, 네가 나에게 아직도 무엇이 부족한 것이 제게 있습니까? 라고 물었느냐? 내가 보기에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네가 그 한 가지 부족한 것까지 채워서 온전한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어, 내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쫓으라. 그러나 젊은이는 재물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근심하며 돌아갔다. 성경은 지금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이제 우리가 궁금한 것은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쫓으라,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다면 도대체 내 소유 가운데 얼마만큼이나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는 뜻인지, 그러면 젊은이가 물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선생님, 제 소유의 몇 퍼센트나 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면 좋겠습니까? 삼분의 일이면 족하겠습니까? 아니면 반절 정도는 되겠습니까? 아니면 삼분의 이 정도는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줘야 되겠습니까? 근데 아마도 예수님은 다 팔아서 나눠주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청년도 그런 뜻으로 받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만큼이나 팔아서 나누어 줘야 됩니까? 하는 질문 없이 그냥 근심만 하고 돌아갔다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중요한 것은 정말 내가 가진 재산을 모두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줘야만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것이냐. 그럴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하는 게 너무 당연한 일이에요.
우리가 얻을, 얻게 되는 영생은 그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모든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줘도 우리는 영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영생을 얻을 수 있었다면 왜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줘도 영생을 얻을 수 없는 일이라면 도대체 예수님은 무엇 때문에 이 젊은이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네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나를 쫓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아마도 두 가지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는 지금 이 젊은이는 자기 딴에는 율법을 잘 지킨다고 생각하고 지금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됐는데 예수님 볼 때는 아니거든요. 너는 아직 그 계명을 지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참뜻을 이해하지 못했다. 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다 보면 이웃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고 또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그 사랑해야 되는 방법도 너희가 알게 될 것이고 결국은 네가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되면 그때서야 네가 율법을 제대로 지킨 사람이 될 수 있다. 그것을 그 젊은이에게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으로 충만한 나라이기도 하지만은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왕이 되신 나라이기 때문에 그 나라에 사는 모든 사람의 필요는 주인 되신 하나님이 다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결핍이라는 게 없어요. 부족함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근데 만약 하나님 나라에서도 자신의 결핍을, 자신의 부족을 뭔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한다든지 또 그런 대상을 가지려고 한다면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그 성은 이제 마지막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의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성으로 비유하는 것입니다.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자, 이 세상에서는 해와 달이 있어야 돼요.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해와 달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영광이 어린 양 예수가 해가 되고 달이 되기 때문이다.
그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에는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하고 어린 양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한 나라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필요가 없는 나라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 젊은이에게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었다. 그것은 그 많은 재물을 좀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걸 하지 못한 것이 그 젊은이에게는 한 가지 부족한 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청년의 문제이기만 하겠느냐는 거예요. 우리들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잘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우리에게도. 그러나 잘하는 가운데도 우리에게도 뭔가 한 가지 부족한 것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바로 그 부족한 것 그 한 가지, 많은 것도 아니야. 딱 그 한 가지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신앙의 진보가 더 이상 없고 신앙생활의 만족이나 자유함이 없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내려친 것이 딱 한 가지 부족한 점이었어요. 그것 때문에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기드온은 일생 모든 걸 다 잘했지만 말년에 금으로 에봇을 만들어서 그 성읍 가운데 둠으로 그 백성 사람들에게 올무가 되게 함으로 딱 한 가지 부족한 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삼손은 사랑하지 않아야 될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을 사랑한 것, 그 한 가지가 삼손에게는 부족한 점이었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밭을 팔아서 교회에 다 헌금했지만은 사도들 앞에서 거짓말한 것, 그 한 가지가 부족한 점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다 잘했지만 멀찍이서 예수님을 따라간 그 한 가지 부족함 때문에 결국 제자로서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하는 그런 슬픈 결과를 낳게 됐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은 삼십을 탐한 것이 한 가지 부족한 점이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무엇이 한 가지 부족한 것일까? 그것을 끊임없이 성찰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이 오늘 본문의 이 젊은 청년을 보면서 한 가지 아쉬움이 크게 남아요. 그것은 예수님을 만난 일도 잘한 일이고 예수님을 찾아온 일도 잘한 일이에요. 또 예수님께 질문한 것도 참 잘한 일인데 그 질문을 할 때 선생님, 제가 무슨 선한 일을 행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질문하지 말고 예수님, 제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합니까? 만약에 그렇게 질문했더라면 예수님의 대답이 아마도 달라지셨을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것은 참 소중한 일이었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그 소중한 만남의 기회를 어떻게 만드느냐, 어떤 질문을 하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천 년 전에 그 예수님을 몸으로는 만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예수님이 자기 대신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말씀을 읽으면서 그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성경을 읽는 것이 그렇게 소중한 일이에요. 성경을 읽는 것도 소중한 일이지만은 성경을 읽으면서 질문하는 일은 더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는데 읽기만 한다면 한 번 읽고 또 두 번 읽고 이렇게 완독을 하게 되면 아마 예수님께서 완독했다고 하는 증거로 아마 사인은 해주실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개인적으로 주시는 말씀은 우리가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그 성경 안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라고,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만날 때마다 그 주님에게 질문할 수 있는 은혜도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던지는 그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여러분 개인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구원을 받았사오니 구원받은 사람처럼 늘 생각하게 하시고 말하게 하시고 행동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을 받은 사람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우리의 삶을 주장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가 우리 삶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각하는 일에 게으르지 않게 해주시고 질문하는 일을 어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